내구성 위주의 그 B2B 위주로 저희가 제품을 개발했다. aerodynamic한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공기 저항을 좀 최대한 좀 덜 받게끔
에어, 이게 일반 또 순정 카니발이랑은 또 달라요, 이렇게.
잠수함이라든지 우주선이라든지 이런 쪽에 관여를 하는. 네, 수출하고 있습니다.
수출도 좀, 예, 내가 하고 있는 걸로 들어서.
네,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조금 시장을 늘리려고.
함께 가보까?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어이, 다 왔네. 자, 여기가 다음기술인데, 여기 홈런. 자, 트럭 캠퍼를 많이 만들어서 잘 알려진 곳인데, 자, 오늘은 제가 알기로 이 홈런이 아니고 카니발이라는 거. 야, 카니발이 요즘에 아주 그냥 인기입니다. 그 전시장. 뭐 아무도 없어? 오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네네, 들어오세요.
아, 예.
다음기술 촬영 오셨죠?
예, 예.
아, 예, 잠시만요. 들어오세요.
실장님은, 예.
아, 지금 오고 계세요.
이 대표님도 안 계시고요?
같이 오세요.
아, 여기 밑,
지금 도착하셨대요.
아, 텐트가 좀 특이하네. 야, 아니, 무슨, 다음 기술에서 왜 카니발까지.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계속 통화했던 실장님.
예.
예. 아, 여성분은 악수를 하면 안 되겠죠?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눈인사. 아, 예.
대석입니다.
예, 대석 대표님.
예.
네. 어제 약주 좀 한잔 하셨나요?
아니요, 제 눈이 좀 빨가지고.
오.
아, 좀 눈병이 걸려가지고.
오늘 다음에 촬영하죠? <laughs> 다음에, 내일도 괜찮습니다.
아니, 안약 넣으면 됩니다. 안약 넣으면.
아니야, 예, 아니, 농담이고요. 저도 눈이 맨날 빨가가지고.
<laughs> 예.
근데, 아니, 이게 카니발?
예.
지금 특장 하이리무진이요?
예.
아니, 다음 기술에서 왜 사업을 이렇게 확장합니까?
아, 저희가 확장을 해야 돼요. 저희는 어차피.
아니, 홈런만 해도 이 뭐 세계로 뻗어나가고 이렇게 잘 되고 있잖아요.
뭐 요것도 잘 되고 있는데 저희가 요번에 준비한 게 또 공장도 좀 넓게 가고 해가지고.
글쎄, 저쪽도 지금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 녀석도 하이리무진인데 생활형, 그러니까 패밀리카?
예. 네. 예. 예, 패밀리카.
그죠?
예.
그나저나 지금 눈길을 끄는 게 이 녀석이에요.
예.
요거가 도킹 텐트, 보통 우리 차박할 때 뒤에다가 후면 텐트 쳐가지고 하는데
네. 네. 카니발에도 사실은 저가형에 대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있어요. 있는데.
있는데 카니발이 보통 보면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요런 형태에서도 사실은 이제 이런 형태가 됐다고 해서 캠핑을 안 다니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가볍게 차박은, 예.
예, 그리고 얘는 좀 더 캠핑에 더 가깝게 저희가 이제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 침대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형태는 어쨌든 이제 캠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인데 얘는 이제 후방에다가 요 제품 하나만 있으면 거의 굉장히 이제 캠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가족 간의 여행을 가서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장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제품을 만들어 봤어요.
그렇죠.
거의 우리나라에서 유일하죠. 요 면 텐트인데 위에 플라이를 씌우지 않는 형태에서도 방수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될 수 있게끔, 발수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될 수 있게끔 만들어서 제품을 상용화한 게 우리가 처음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죄송한데 우리 텐트 그만 얘기하죠. <laughs> 얘들을 좀 봐야 되는데 어떤
<laughs> 이 차량은 보통 보면은 이제 프레스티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등급별로 있는데 모든 등급에서 다 일단은 저희가 하이 루프 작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다 가능하다.
네.
요게 좀 특징이 또 있습니까?
약간 더 aerodynamic한 그 스타일, 그러니까 공기 저항을 좀 최대한 좀 덜 받게끔 요 이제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에어, 아, 공기 저항을 덜 받게 만들었다.
네. 내부는 저희가 이제 이솔랏 시공을 당연히 하고요.
아,
원래 그 제품을 이 만들어진 이솔랏이라는 데가 원래 정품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경기 북부 쪽에 직업점이고, 그래서 정품으로 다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잠수함이라든지 우주선이라든지 이런 쪽에 단열을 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1mm 정도의 그 페인팅을 도포를 하면 10mm 정도의 우레탄 폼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맞먹는 정도.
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9인승을 사면 요 형태고요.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되고, 요 구성은 기본적으로 부가세 포함해서 1,450만 원에 리무진 시트로 변경을 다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바닥까지 해서,
잠깐만요. 1450이요?
네, 부가세 포함 1,450. 여기 리무진 하이 루프 시스템하고 내부에 그 상부 쪽에 뭐 마감 들어가 있는 거 예, 촬영으로 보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내부는 저희가 리무진 시트하고 이제 그다음 차 바닥까지 해서 1,450에,
레몬. 그러니까요. 제가 왜 그러냐면 그렇게 높은 금액이 아니라서, 제가 좀 아니게끔,
네. 네. 높은 금액을 아니게끔 <laughs> 저희가 예, 하고 있고요.
시트는 그러면 순정에다가 리무진 시트만,
네. 네. 네, 커버 한 거죠. 네.
대리석 바닥인가 봐요.
네, 대리석 바닥이고요.
스커트 여기, 요거 다 일체 다 포함이 된 건가요?
요걸로 다. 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위에 천장은,
TV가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그 다음에 스페셜 무드등이라고 해서 저희가 따로 제작을 한 그런.
예. 저것도 한번 본 적 있는 지금 은하수 무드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은하수 조명.
네, 그런
저기 버튼이 지금 3개가 있는데,
내부의 조명인데 여기 지금 찍으시면 이렇게 가면 더 화사해져요.
아, 조명 버튼이요?
여기 웰컴 등인데 웰컴 등이 들어왔을 때 좀 더 화사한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죠.
지금 여기 이게 무슨 스웨이드, 아, 그래요?
네, 스웨이드 작업되어 있고요.
아, 이게 다 지금 포함이 된 금액이잖아요.
네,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올라가서 잠깐 앉아봐도, 예.
네.
여기 앉아보셨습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착좌감이?
편합니다.
<laughs> 우리 집 빵 맛있어요?
네.
<laughs> 이것도 LG
네. 스마트 TV.
스마트 TV.
예. 그리고 뭐 장거리라든지 이런 데 주행을 하든 아니면 오랫동안 차를 어차피 차라는 게 뭐 주행거리가 많을 수 있잖아요. 그래도 내구성 쪽에 좀 저희가 좀 작업을 했죠.
뒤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27인치였죠?
네, 27인치입니다.
네.
스마트 TV 27인치.
예.
다른 데 프로모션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프로모션도 저희도 하는 거거든요. 1450 기본인데 거기에 한 450만 원 정도의 그 제품을 그냥 포함을 해서 저희도 어차피 이 시장에 처음 이제 들어왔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 시장에 처음이지만 사실은 저희가 다른 제품들을 저희가 많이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녹여가지고 저희가 왜 아까 제가 이제 B2B 쪽을 말씀드렸잖아요. 그쪽이 사실은 내구성이 되게 좀 있어야 되거든요. 내구성 위주의 그 B2B 위주로 저희가 제품을 개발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저기가 되잖아요.
그죠?
또 사업자나 이런 경우에 구인승이니까 전체 금액의 부가세 환급이 되니까 그 부분은 그래서 구인승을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죠. 환급이. 예, 예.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내구성 하셨는데 어느 부분에서 좀 뭐 내구성을 좀 더 강조를 했다든가.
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을 많이 이제 뜯어보기도 하고 제품을 봤는데 이제 내부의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 나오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원천적으로 좀 저희가 차단을 많이 했죠. 제품을 만들어서 출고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그 뒤에 사실은 AS가 발생.
사후 그쵸, AS 관리죠.
또 뭐 차량뿐만 아니라 기존의 뭐 카라반이라든지 뭐 트럭 캠퍼라든지 여러 가지 장르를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거기에서도 저희가 최대한 이제 하자나지 않는 제품으로 사후에 AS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지 않게끔 저희가 지금 만드는 게 기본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요 홈런이 여기 있네요?
네. <laughs> 이 제품은 국내에서 엄청 많이 팔린 제품이죠.
물론 이제 홈런 또 다 아실 거예요, 다음기술.
네.
근데 이게 뭐 세계적으로 다 수출은 아니지만 수출도 좀 내가 하고 있는 걸로 들어서, 그죠?
예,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시장을 늘리려고 좀 미국이라든지 이런 쪽에도 좀 진출을 하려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미국이요?
네.
말로만 하지 말고 한번 갔다 오시고 해야죠. 시장 조사도 하고.
어제 왔습니다.
아, 에?
미국에서 어제 왔습니다.
진짜요?
시장 조사하러 미국 갔다가 이제 어제 왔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아직 시차 적응도 안 됐을 텐데 그럼 눈 빨간 게. <laughs> 아, 미국을 조만간에 그러면은
예, 그 진출을 하려고 갔다 왔고 이제 저희가 또 뭐 다른 제품이죠. 뭐 차는 아니고 당연히 이런 이제 레저 관련한 제품으로 저희가 미국 시장을 진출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대만이라겠나? 또 싱가포르인가? 또 이쪽에도 뭐 약간은 그죠?
대만에도 저희가 수출한 저기가 있고
그러니까 유년 야, 이거 축하드립니다. 이게 지금 예, 국내 시장에서 이제 아둥바둥 될 게 아니고 세계로 뻗어나가야.
잘 될 것 같습니다. 넓은 시장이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함께 가보까?
아, 뒤에까지 여기 뒤에는 트리밍 다 해가지고, 식빵 등이 또, 뒤에 이렇게 3열 sinking 시트가 되고,
네. 네. 뭐 6명 정도 타면 그냥 편하게 갈 수 있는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밀리카다라고,
네.
이게 일반 또 순정 카니발이랑은 또 달라요. 이렇게 튜닝을 하고 보면.
네. 네, 그렇죠. 조금 모양이 다르죠.
근데 나중에 여기서 무슨 또 뭐 전동 시트라든가 또 의전용으로도,
그거는 그냥 바로 교체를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이 녀석이 패밀리카 1450, 한 450만 정도 프로모션을 적용해서, 이게 처음 진입하려니까 <laughs> 가격으로.
네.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생산하고 조금 덜 남기고 뭐 그러면 되죠.
네, 그렇죠.
저희가 사후 서비스가 오히려 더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내구성에 좀 더 포커스를 맞췄다. 하나하나. 알겠습니다. 이쪽은 또,
뭐 플랫 시트, 침대 시트 들어가는 제품으로 한번 구성을 해본 거고요.
네.
얘는 이제 인성에 대한 구별을 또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일반적인 시트를 두고 그냥 차박 시트를 넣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요렇게 변경해서 키친 세트를 갖다가 요렇게 넣어본 구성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원하는 대로 다 됩니다.
요게 냉장고네요?
네, 냉장고입니다.
냉장고에 벤트가 있는 거고,
네, 냉장고 옆에는 이제 전자레인지 뭐 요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게 싫어서 그냥 시트로만 넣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냥 예, 회전 시트 사용하기도 하고, 그것도 어차피 저희가 다 하는 부분이라서 그냥 뭐 오셔가지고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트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 아니고 그냥 2열 시트를 그대로 살리고, 회전 약간 50만 원씩이었나요?
네. 네.
회전 되게 하면은?
네, 그 정도 들어갑니다.
예.
네. 고구 회전 브라켓 들어가서 들어가는 부분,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침대 시트라고 하는 부분이 보통 보면은 요런 형태도 있고, 침대 시트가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그 원하는 침대 시트는 저희도 다 어차피 저기를 구비를 하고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합니다.
아. 야, 여기도 똑같이 돼 있네요?
예, 내부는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더 비싸겠구나.
얘는 저희가 그냥 기본적으로 설명드리는 거는 하이 루프 시스템에다가 침대 시트까지 들어가고, 침대 시트가 보통 한 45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금액을 1450 똑같이 맞췄습니다.
예. 아, 똑같이요?
대신에 요런 구성은 없습니다. 요런 구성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예, 그 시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요 구성 없으면은, 만약 이 구성을 좀 난 좀 하고 싶다.
그럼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아니, 돈을 내야죠.
<laughs> 요 키친 유닛을 저희가 금액을 200만 원 책정을 했어요.
<laughs> 얼마가 추가가?
그래서 200만 원 더 추가하시면 돼요. 냉장고는 이거 25리터짜리 들어가요.
아, 25대, 아, 미니 쬐그만 거.
네, 작은 거 들어가고요.
요거가 있고, 저 가운데는 뭡니까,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수납이 생기는 거고, 요 옆에는 이제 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렌즈요. 전자레인지. 예.
네. 요 제품은 통상적으로 구별을 하셔야 돼요.
여기.
왜 그런가 하면 이제 뒤에 sinking 쪽에 들어가는 부분에다가 요 제품을 사용을 원활하게 하시려고 하면 차박 쪽으로 전문적으로 하신다고 그러면 사실은 이제 파워 뱅크 같은 것도 들어가야 되고 배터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sinking 시트를 빼고 어차피 거기에다가 배터리라든지 무시동 히터라든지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으니까.
거기다가 전기 시설을, 어쨌든 그렇게 이제 구변하려면은 구변비도 약간은 이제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셔야.
네, 들어갑니다. 예, 예,
아, 여기에 이제 전기 시설 관련한 배터리, 무시동 히터, 그쵸.
네, 네, 네. 그런 게 이제 추가돼서 들어가면 이제 비용은 더 올라가니까 이제 그거는 네, 네,
그런 거는 방문하시던가 아니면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은 이렇게 상담을.
네네.
뒤는 근데 얘는 앞에는 이렇게 스웨이드로 다 이렇게 full trimming.
스웨이드 이게 trimming 되는 게 보통 보면 A, B, C, D 여기 그 창문 위쪽으로 필러까지만 원래 기본으로 되는 거고, 저 앞쪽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하, B pillar까지. 예. 아, 그랬던가요?
네, 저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측면까지 trimming을 하부 문짝부터 시작해서 다 한 건데, 그거는 포함된 금액이 아닙니다.
다 했죠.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아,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기본 순정에서 요 위쪽에 trimming 되고 하는 부분까지만 저희가, 예, 그게 이제 하이 루프 할 때 기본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알겠습니다. 그렇게 신경 써서 보지 않으면 또 잘 모르겠어요.
네.
아하, 여기도 식빵등이. 이 녀석 시트가 지금 전동 시트가 아닌.
오, 전동 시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전동이에요. 다. 전동도 있고 뭐 수동 방식도 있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저희는 뭐 원하는 대로 다 세팅가 다 가능합니다.
나는 그냥 전동 싫다. 솔직히
네. 수동 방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장 나는 게 좀 더 불안하다.
네.
그러면 금액대도 좀 더 저렴해지지 않나요?
금액대가 대동소이한데 아무래도 큰 차이는 없어요. 보통 보면은 요런 한 flatbed에 대한 시트들이 대부분 450에서 조금 더 나가는 한 550까지 있으니까 그거는 뭐 대략적으로 금액이 그렇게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요게 그러면 전동이면은 어떻게 무중력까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아, 그래요?
예, 무중력 됩니다. 네.
자, 이 뒤에 근데 텐트가 1450에 <laughs> 이 표정, 이 클로즈업 해야 돼.
네. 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자체 기술력으로 만들었다는 거.
<laughs>
<laughs> 이게 포함이 되는 거냐, 아니면 무슨 이벤트성으로 몇 분한테 이렇게 할 것이냐. 잘 알아서 좀 말씀하십시오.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사신 분들이 또 있어요.
아하.
구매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하기는 좀 그렇고요.
아.
내방 하시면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시면은.
네.
원래 이게 그러면, 얼마 정도 비용이 들어가야?
이 제품은 99만 원입니다.
아, 99만원.
예.
자, 이게 99만원.
네, 99만 원.
자, 이 영상 보시고 오는 분들도 99만원이요?
네, 99만 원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쨌든 오시면은 자리 드린다고 아까는 했으니까.
아, 예.
얼굴이 조금 빨개졌는데, 야, 일단은 축하합니다. 다음 기술에서 이렇게 지금 세계화에 앞장서게 된다는 거.
네.
자, 조만간에 미국 가서 <laughs> 뵈는 거 아닌가.
홈런에 이어서 카니발 특장까지 다음 기술이 사업 확장을 했다는 거.
지금 현재는 이제 뭐 카니발 특장도 하고 있지만 저희가 모빌리티 사업부도 또 별도로 있고, 모빌리티도 향후에는 한 1년 정도는 안 걸릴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전하면 이제 그런 장르의 제품들도 계속 또 나오니까 좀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제 구경거리 있으면 언제든 찾아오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꼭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